문용린 전 교육부 장관 초청 한국 교육의 현실과 바람직한 발전 방향 강연회 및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분당포럼 이사장이신 이영해 교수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다가올 미래 사회는 지금과는 많이 다른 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시대의 요구로 인해 미래 인재 교육에도 많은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용린 전 교육부 장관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인물에 나와 있습니다만 서울대 교육학과를 졸업하시고 또 서울대 석사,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교육심리학 박사를 하셨습니다. 한국교육학회 회장, 또 40대 교육부 장관, 학교폭력대책국민협의회 상임대표, 청소년 폭력예방재단 이사장, 또 대통령 직속 교육개혁위원회 상임위원, 현재 서울대 교육학과에 재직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많은 저서를 내셨습니다만 몇 가지 보면 행복한 성장의 조건, 지력혁명, 또 학교 폭력 위기 개입의 이론과 실제 외 많이 있습니다. 수상으로서는 청조 근정훈장, 국민훈장 동백장, 국민포장 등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이제 교육학자고 하니까 제목을 <clears throat> 한국교육의 현실과 바람직한 발전 방향 이렇게 얘기를 주셨는데, 교육이라고 하는 게 워낙 브로드해가지고요. 어차피 대한민국에서 교육과 관련된 중요한 영역 하나를 잡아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도덕의 문제를 가지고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도덕에 관해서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 전공이 도덕교육, 도덕심리학 쪽이 제 전공입니다. 아시겠습니다만 교육학은 분야가 대단히 넓습니다. 그 안에 심리학, 사회학, 정치학, 경제학 여러 학문 분야가 들어와서 교육 현상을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도덕, 한 나라의 흥망성쇠가 어떤 관련이 있느냐, 뭐 이런 생각도 하고요. 또 사람 속에서 이 도덕신앙이 어떻게 발달이 되는가, 이런 것도 연구를 하고요. 예컨대 <clears throat> 도덕에서 가장 이제 핵심적인 개념이 수치심, 또 그 죄의식 이런 겁니다. 그럼 수치심과 죄의식이 이게 언제부터 생겨나는 건지, 또 수치심과 죄의식이 얼마나 사람을 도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또 저희들이 연구를 하고요. 또 하나 이제 많이 연구하는 것이 <clears throat> 요즘 들어와서 그 소유욕, 결국 요즘에 하는 일들이 다 소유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유욕의 본질이 뭐냐 해가지고 과연 소유욕이 태어날 때부터 사람 속에 내재된 본능적인 거냐, 아니면 소유욕이 학습된 거냐. 사실은 그 자본주의와 공산주의가 갈리는 것도 인간의 소유욕에 대한 기본 가정이 달라서 그렇게 갑니다. 근데 마크스라든지 그 레닌 같은 사람은 소유욕은 자본주의의 때다, 학습된 거다. 원래 사람은 소유욕이 없었는데 이 때 묻은 자본주의 사회에 살다 보니까 소유욕이 학습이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아담 스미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사람 속에는 원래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자기 자신을 연장시키기 위한 기본적인 생물학적인 욕구가 있다. 이 욕구를 바탕으로 사람의 생명이 유지가 되고 사회가 유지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소유욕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사회 체제를 어떻게 구축할 거냐 하는 것하고 밀접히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들 쪽에서는 그런 소유욕이 이게 본래적인 거냐 학습된 거냐 뭐 그런 것 가지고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새를 가지고, 새가 가장 단순한 동물이거든요. 사람과 같이 brain system 거의 비슷하지만은 아주 단순한 동물이니까 새를 가지고 실험을 합니다. 새도 소유욕이 있는가? 만약에 새에게서도 소유욕이 발견된다면 인간에게는 틀림없이 소유욕이 아마 내재해 있을 거다. 그래서 새 가지고 이렇게 새 이렇게 둥지가 있어요. 새가 이제 그 호숫가라든지 그 강변에 있는 새들 보면 그 보호색의 알을 낳지 않습니까? 회색에 그걸 낳은 거를 두 개 내지 세 개를 낳아가지고 새가 그걸 품고 있죠. 알을 까고. 그럴 때 사람이 그 새 알하고 거의 유사한 알을 나무나 돌로 만들어서 둥지 안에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관찰을 합니다. 이 새가 어느 알을 굴러 떨어뜨리나. 자기가 세 개의 알을 품고 있었는데 하나가 더 들어오면 이걸 품질 못하니까 하나를 굴러 떨어뜨립니다. 어느 걸 굴러 떨어뜨리는가 하는 걸 보기 위해서 깎아 넣어준 알이 자기의 알보다 좀 더 크게 만들어 놓습니다.
하는 것이 성남시에 대한 예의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한 어르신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찾지 못해서 야탑역에 내려서 가르쳐준 대로 한 400m 간다면 가면 나온다고 해서 보니까 안 보여요, 큰 건물이. 근데 마침 길 건너는데 어느 어른이 한 분 계셔서, 어르신이 계셔서 제가 이 성남시청 어디로 갑니까? 그랬더니 아, 이거 쭉 가는데 당신도 거기 가시는 중이라고. 자기는 걸음이 당신은 빠르시기 때문에 한 10분이면 갈 거라고 하고 그냥 쭉 서서 쭉 가세요. 저도 뭐 문 장관님도 내일 모레 은퇴하시지만 저도 내일 모레 은퇴할 입장이기 때문에 어디 가면 학생들 안에서는 어르신인데 빨리 가시는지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아, 성남시는 참 어르신이 참 건강하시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까 이제 교통 얘기를 했습니다만 저 길거리를 건너가는데 아, 저보다도 빨리 건너가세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신호가 어르신 건너다니는 길 정도로 이렇게 여유가 있는 우리 교통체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불안하게 건너서 이 자리에 왔는데 굉장히 건물이기 때문에 제가 위압감을 받았습니다. 참 다행히 건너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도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우리 문장님 학자들이 전략적으로 제 발언을 막기 위해서 시간을 줄일 거라고 그랬습니다.
네, 장장 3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일정은 감사패 증정이 있고요. 그 다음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사패 전 교육부 장관 문용린 귀하께서는 2011년 8월 20일 성남시청 대회의실에서 본 단체가 주최한 한국교육의 현실과 바람직한 발전 방향 강연회에서 훌륭한 주제 발표와 진지한 토론을 해주심에 대하여 모든 회원들의 감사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1년 8월 20일 사단법인 21세기 분당포럼 이사장 이영해. 박수 부탁드립니다.